널 왜 부른 거 같아? 집에 가야 되니까 부른 거야, 임마. 너 여기 와서 4주 동안 너가 뭐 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봐.
보여주고 싶은 마음이죠.
근데 그렇게 했어? 넌 뭐 연습 때도 열심히 안 하고 경기 나가도 열심히 안 하고 게을러서 너 어떡하겠다는 거야, 임마. 너한테 기회를 그렇게 많이 줬는데, 이 새끼야. 어? 너 지금 몇 살이야?
24.
24살이지?
네.
야, 지금 열심히 해야 돼, 임마. 지금 최선을 다하고. 이 아깝지 않냐, 이 기회가? 이게 단순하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야. 네 인생이 바뀔 수가 있는 문제야, 임마. 어떻게 단순하게 생각해, 이거를. 여기 와서 지금 목숨 걸고 해도 될까 말까인데.